내 중학교 때인데 축구로 빠져가지고
그러니까 어떤 애가
스캔해서 이걸 갖다가 지금 같이
아니 네네네. 네, 그죠? 그랬다는 거죠, 이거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저기 아이들에게 신중해졌잖아요.
그 고문 얘가 축구하고 축구에 빠져 있었지.
그럼 선생님 그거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죠? 그리고 이게 제
무슨 그런 분이 있는 신기할
연락하면 만나.
저는 엄상빈 작가님의 아들이고 30살 엄주현에 등장하는 엄주현입니다. 제가 한 3살, 4살? 전 사진은 사실 전 아예 기억이 없고요. 뭐 제가 처음으로 제 이름을 쓴 사진이 책에 있더라고요. 제가 뭐 되게 의미 있는 사진 같았어요. 그게. 어렸을 때 막 축구 선수가 하고 싶을 정도로 많이 좋아했어서 아직도 축구를 하고 있고요. 그 표지에 있는 사진이 몇 달 전이에요. 아버지가 저를 산으로 많이 데리고 다니셨어요. 책에서도 많이 산 같이 올랐던 장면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때 되게 어린 나이였는데 막 산 정상에 올라가면 제가 제일 나이가 어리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럼 막 사람들이 막 박수 쳐주고 막 그랬었어요. 그런 장면들도 기억이 나고 또 군대에 갔던 장면들도 많이 나오는데 또 보면서 군대 때 생각도 많이 나더라고요. 네. 중국으로 유학을 떠나던 순간이 책에 실려 있는데 그때 이제 사실 중국이란 외국을 제가 혼자 살아가는 게 걱정이 많이 되셨나 봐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이제 저를 그 중국에 있는 집에 데려다 놓으시고 이제 아빠가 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뭐 그런 순간들이 책에 좀 있는데 그때 아빠는 제가 되게 혼자 잘 못 살 줄 알았나 봐요. 나름 뭐 청소도 잘하고 밥도 잘 해 먹고 하니까 아빠가 되게 기특하셨는지 그 장면을 굉장히 많이 책에 실려 있더라고요.
어.
공부하는 모습, 뭐 혼자 밥 먹는 모습, 뭐 이런 것들. 네네.
아, 그런 걸 일일이 전부 다 찍으셨네, 오셔가지고.
네네네네. 그렇죠.
아주 치밀하셨네. 어떻게 보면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입장에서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예요?
뭐 사실 제가 이 책을 처음 나오고 나서 친구들한테 선물을 많이 줬거든요. 그때 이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되게 뭐 부럽다, 뭐 사랑을 많이 받은 게 느껴진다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거든요. 지금 돌이켜봐서 생각해보면은 제 유년 시절을 굉장히 밀접하게 같이 보내주셨던 아버지로 기억이 들죠. 네, 많이 챙겨주시고.
지금 미남이신데?
<laughs> 아, 네네.
<laughs> 혹시 뭐 애인이 있습니까?
아, 네, 여자친구는 있습니다.
아, 여자친구 있어요. 끝으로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.
아까 얘기했다시피 저를 굉장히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부러움의 대상으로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고, 이제는 제가 부모님에게 그런 케어를 받은 만큼 제가 또 돌려줘야 되는 차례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네, 앞으로 더 지금 이번 가족 사진전이 그런 가족의 사랑을 담는 사진전인 만큼 저도 앞으로 그거에 발맞춰서 가족들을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아버님한테 보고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
네, 사랑합니다, 아버님. 네.
사랑합니다. <laughs>
지금 아드님 잘 만나고 왔습니다, 선생님.
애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또 결혼하기 전부터 작업을 했으니까 당연히 그 기록한다는 차원에서 찍었던 거죠. 그 일상을 기록한다는 거, 그거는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한 거죠.
아무리 그래도 30년이라는 그 세월을 지속적으로 한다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, 지금.
근데 이제 제가 어디 가서 강의를 하거나 후배들한테도 자기 주변의 걸 찍어라.
예.
그리고 그 어디 작품이 어디 뭐 거창한 게 아니고 다 자기 주변에 있는 거다. 그래서 부모님을 찍거나 자식을 찍거나 아니면 이웃을 찍거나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. 그런 걸 몸소 얘기했던 사람이라 자식을 찍는 거는 뭐 당연하게 생각했으니까 뭐 특별한 <laughs> 뭐 이슈는 없는 거죠.
아드님은 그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. 그 유년기 시절에 혹독한 스파르타 교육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산이라고 하더라고요.
아들은 뭐 그렇게 표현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무슨 아동학대 그런 차원은 아니고 <laughs> 근데 저런 건 이제 아들하고 다 합의하에 이제 하는 거죠. 하는 건데 처음 시작했던 게 6살 때 마등령 갔던 건데 마등령을 이제 갔다 와서 그 다음에는 좀 더 이제 좀 좋은 경치 그리고 이제 둘이 이제 자일을 가지고 이제 등반할 수 있는데 그런 데를 가자 그래서 용화장성을 간 거죠. 설악산 중에 제일 알짜배기라고 하는 천화대보다 더 힘든 용화장성을 간 거예요. 용화장성을 갔을 때 사진이 이제 저기 걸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때가 이제 보통 우리로 얘기하면 7살 때, 그때죠.
아, 저 때가 그러면 이제 7살 때입니다.
네.
야, 정말로 혹독해.
<laughs> 대부분 애들이 이제 사춘기가 되거나 아니면 학년이 이제 높아지면 사진을 찍는 걸 이제 거부하거나 아니면 뭐 이제 피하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.
네.
근데 우리 애들은 그 지키는 것뿐만 아니고 기록에 대한 중요성을 이미 그 세뇌가 됐다 그럴까?
네네.
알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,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찍자. 그럼 애들이 다 응해줬어요. 그래서 뭐 심지어는 애들이 수능 시험 보러 가는 날도 다 가족들이 긴장하고 그냥 애들 그 신경 안 쓰이게 이제 하는 게 당연한 건데, 수능 시험 보러 가는 날 아침도 내가 딱 세워놓고 찍고, 또 뭐,
어. 아, 그 사진이 있습니까, 지금?
아니, 지금 책에 있죠. 그리고 또 처음 면도할 때
네.
그것도 찍고, 또 주민등록증 발급하러 갈 때도 다른 약속을 내가 취소하고 따라가서 찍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태어나서 한 번 있는 거 아니에요. 다 그런 식으로 뭐 첫 휴가, 첫 출근, 또 처음 이름을 썼을 때, 처음 사람을 그렸을 때, 뭐 처음 할머니를 업어드렸을 때, 뭐 등등 그 아이들이 이렇게 쭉 성장하는 과정에 처음으로 이렇게 경험하거나 처음에 어떤 의미를 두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그 어떤 그 뭐 집착이라 그럴까? 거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졌죠. 집사람은 그 아들내미와 마찬가지로 이제 조연으로 이제 충분히 열심히 해준 거, 그게 이제 고마운 거고. 근데 이 기획전의 어떤 그 계획이 뭐 발단 이런 걸 얘기한다 그러면 2019년 1월 달에 두만강변 사람들 전시를 끝내고 나니까 관장님 얘기가, 아, 선생님은 그게 아니고 그 애들 찍은 게 최고입니다. 그걸 한번 해보시죠. 그 얘기를 그냥 지나는 걸음에 한 번 얘기한 게 아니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. 그래서 이제 마음이 사실은 움직였던 거죠. 그때 이제 제안했던 게, 그러면 내가 이제 혼자 하게 되면 그건 일회성의 그냥 개인전에 불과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한 릴레이로 적어도 한 6명 이상 이렇게 이어서 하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이게 뭐 이렇게 자식 찍은 사람도 있지만 뭐 시어머니, 뭐 남편, 뭐 아버지 등등 이제 뭐 부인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그걸 한데 묶어서 그 릴레이로 하는 게 효과는 더 클 거다.
네.
그런 얘기를 했죠. 그래서 결국 이제 그게 이루어진 거죠. 네.
어쨌든 예, 멋진 전시가 되길 바랍니다. 예, 선생님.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아니, 고추 나오는 사진이 이제 책에 한 3장 있는데, 처음에 이걸 당연히 자기는 이제 아버지 작품이니까 자기는 관계 안 한다 했는데, 인터넷 아니면 뭐 SNS 이런 게 너무 막 그래서 너 이게 문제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마음이 조금 변했어요. 쓴 거예요.
처음 쓴 한글?
처음 자기 이름 쓴 거, 처음 사람 그린 거.
어, 어.
<clears throat>
암벽 등반이에요? 어, 진짜? 몇 살 때?
7살 때. 보통 나이로 7살.
야, 대단하다.
요게 용화정성이에요.
어, 대단히 있네.
용화. 예.
주민등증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들의 일대기에서 가장 좀, 사람살이로 좀 중요한 시점들은 다 그래도 찍으신 것 같다, 그죠?
네.
천면도. 첫 면도.
이거는 할머니 처음 업어드리는 거.
음,
이거는 애기 처음 면도하는 거.
음.